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 경희대학교병원 신경과의 신채원입니다. 어, 제가 이제 주로 보는 질환이 파킨슨병과 이상운동 질환 쪽인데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예, 여러분들 모시고 이렇게 강의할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 그래서 어, 강의를 준비하면서 어, 사실은 이제 대상을 일반 노인, 일반 어르신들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어떤 게 가장 궁금하실까 좀 생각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첫 번째가 파킨슨병, 팥빙수병 이렇게 해놨는데, 이 팥빙수병은 제가 한 말은 아니고요. 저한테 치료받던 어떤 할머니가 편지를 보내오셨는데 거기에 이제 팥빙수병이라고 적어오셔서 아, 아직도 이 파킨슨병이 이름도 어렵고 친숙하지 않은 병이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파킨슨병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요. 두 번째, 언제 병원에 가야 해요? 그러니까 사실 병원에 와서 관리를 받기 시작하신 분들은 문제가 안 되지만은 본인이 만약에 인지했을 때 언제 병원에 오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세 번째는 엠알아이 찍으면 진단이 되나요? 그러니까 엠알아이로 뇌를 볼 수가 있고 많은 걸 진단할 수가 있지만은 사실 이게 과연 진단을 할 수 있는 것인지, 그다음에 네 번째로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것인데 결국 치료법이 없는 게 아닌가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이거는 이제 더 알아보시려면은 제가 어, 사이트를 하나 말씀드리기 위해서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처음 파킨슨, 파킨슨병, 팥빙수병. 어, 파킨슨병 가장 흔한 신경퇴행성 질환 중 하나입니다. 이게 표현이 조금 오묘한데 사실 가장 흔한 거는 치매이고요. 네, 그 다음 이제 파킨슨병입니다. 어, 나이가 드시면은 사실은 이제 노화 과정이 한 게 생기게 되는데, 그 노화 과정을 밟게 되면은 이제 당연히 몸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떨어지게 되는데 그 중에서 특정 부위의 기능이 갑자기 더 빨리 떨어지거나 문제가 더 많이 생길 경우에 이런 병을 걸리게 되는데, 그런 병을 신경퇴행성 질환이라고 하고요. 신경퇴행성 질환들 중에서도 뇌의 도파민 세포들, 도파민 세포들이 문제가 생기면은 발생하는 병이 파킨슨 병입니다. 이 파킨슨은 이 발견한 처음, 처음 의사 선생님 이름을 따라서 지은 병이고요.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어, 뭐 얼굴 무표정, 구부정한 자세, 턱 떨림, 팔 굽힘, 균형장애, 팔 다리 떨림, 엉덩이 무릎 굽힘, 걸을 때 발끌림 이런 증상부터 시작을 해서 그 외에도 막 통증, 소변장애, 변비, 아까도 말씀드린 그 강의가 있었습니다만 우울감, 피로감, 어지럼증 이런 수많은 증상들이 나타나는 되게 무서운 질환이고, 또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순서가 또 일정하지가 않아서 어, 다른 과에 있다가 오시는 분들도 많고 이런 병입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사진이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사진은 이제 덩샤오핑, 옛날 한자 그대로 말씀드리면 등소평, 유명한 중국 정치가죠. 그 다음에 서양에 지금 돌아가셨지만 요한 교, 교황님, 그 다음에 지금 이분도 돌아가셨지만 이제 우리나라에서 김근태 의원이라고 이제 민주당 쪽 의원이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공통점이 전부 다 파킨슨병 걸리셨던 분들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드시면은 사실 이렇게 어, 역사에 남는 사람들까지도 피하지 못할 정도로 흔한 병이고, 오른쪽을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빨간 줄이 우리나라의 파킨슨병 유병률입니다. 그런데 연령이 오십 대까지는 거의 없다가 육십 대 환갑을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십만 명당 천 명 넘, 천 명이 넘어서고 칠십 대에서는 이천 명 가까이 육박하게 됩니다. 이천 명, 십만 명당 이천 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총 인구 오천만 명을 놓고 계산해 보면은 되게 한 뭐 거의 한 백만 명 가까이 되는 숫자가 되는 병이라 생각보다는 흔한 병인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증상이 나타나느냐, 이 네 가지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이 떨립니다. 물론 떨리는 원인은 되게 많습니다. 많은데 우선은 손이 떨릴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서동증, 되게 어려운 말인데요. 예, 몸이 느려집니다. 예, 근데 의학적으로는 되게 복잡한 이런 증상입니다만은 어쨌든 주변 사람들보다 몸이 느려진다. 어, 자꾸 남보다 뒤처지고 행동, 활동하는 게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자꾸 느리고 손이 어둔해지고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서동증이라고 의심해봐야 되고요. 세 번째는 경직 및 보행장애, 몸이 굳고 그 다음에 걷는 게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걷다가 자꾸 넘어지시는 일도 발생을 하고요. 마지막 자세 이상, 나이가 드시면 사실 약간은 자세가 굽는 거는 정상적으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걸 넘어서 심하게 굽는다던가 아니면 옆으로 굽는다던가 이런 증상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병들이, 이런 증상이 발생하면은 파킨슨병이라고 한다. 그럼 언제 병원을 가야 되느냐? 어, 파킨슨병의 진행 순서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신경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서서히 나빠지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모르고 남이 말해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인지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처음에는 어느 한쪽에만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다수입니다. 한쪽 손이 갑자기 떨린다던가 어둔하다던가 그렇게 생겨났다가 그 다음에는 양손 혹은 양다리가 증상이 발생을 해서 걸을 때 점점 좀 느려지고 손 쓰는 게 어둔하고 그렇지만은 넘어지진 않고, 그다음에 삼 단계가 되면은 이때부터는 이제 누가 봐도 이상한 양손, 팔, 다리가 다 떨리고 몸이 굳어서 잘 걷지 못하고 자꾸 넘어지고 등은 더 굳기 시작하고요.
그다음에 사 단계가 되면은 보행기, 지팡이나 이제 그 보조기를 쓰지 않으면은 못 걸을 정도로 이제 증상이 심해지고, 오 단계가 되면은 이제 휠체어를 타지 않으면은 이제 못 걸으실 정도로 심해질 때 오 단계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 단계로 나누는데 대개는 요즘에는 그래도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일 단계에서 오십니다. 근데 이제 삼 단계 넘어가서까지 오시 모르기는 쉽지가 않고, 본인이 아까 말씀드린 증상 중에서 어쨌든 점점점 심해지는 무언가가 자각이 된다, 혹은 옆에서 뭐라고 말을 한다 하실 때는 꼭 한 번은 병원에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엠알아이 찍으면 진단이 되나요? 파킨슨병은 일반적으로 엠알아이에서는 정상으로 결과가 나옵니다. 물론 연구를 할 때는 복잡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환자분께 보여드릴 때 엠알아이는 정상이에요. 근데 왜 난 파킨슨병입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파민 세포만 죽어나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뇌에서 뭔가 덩어리가 진다던가 정말 큰 병변이 생기는 게 아니라 선택적으로 손상이 되기 때문이고, 대신에 다른 질환 감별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정상이나 파킨슨병 환자분들은 깨끗한 머리 엠알아이 보여주는데 뇌경색이 있거나 뇌종양이 있으면은 이거는 모르고 보시기에도 어, 이쪽에 하얗고 뭐 이렇게 몽글몽글하고 이런 게 보이는 게 이상이 보이기 때문에 감별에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것만으로는 진단이 어렵고요. 어, 현, 현재까지도 파킨슨병은 임상 진단의 첫 번째이고, 다만 최근에는 도파민 운반체 영상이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도파민 영상이 이제 펫 검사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거를 시행을 하면은 도파민 세포 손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그림을 보시면은 왼쪽은 정상이어서 도파민 세포에 잘 살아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파킨슨병 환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도파민 세포들이 죽어나가는 게 영상에서 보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검사를 하면은 진단에 많은 도움 됩니다만은 가격적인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킨슨병 외에도 이렇게 영상을 나타낼 수 있는 다른 질환들이 있는데 그런 질환들랑 그 감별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잘 골라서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 치료법이 없는 게 아닌가요? 파킨슨병은 사실 신경퇴행성 질환들 중에서도 가장 치료법이 많은 병입니다. 가장 치료법이 많은 병이고, 첫 번째로는 운동 재활 치료, 어떤 치료해야 되는지 앞에서 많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약물 치료, 약제만 해도 수십 가지가 넘습니다. 넘는데 그 많은 약들을 어떻게 조합하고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잘 상담을 받고 본인이 잘 약을 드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만약에 약물 치료가 안 될 경우에는 수술 치료도 있습니다. 뇌에다가 뇌심부 자극 치료하는 건데 어, 지금 현재 경희대병원에서는 안 되고 있긴 합니다만은 어, 우리나라에서 몇몇 병원에서는 되고요. 어, 우리 병원에서도 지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더 알아보려면 어떻게 하나요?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좀 알아보시려면 인터넷에서 파킨슨병을 치시면은 너무 내용들이 중구난방되는 곳들이 많아서 조금 공부하시기 어렵고 그러신데, 어, 대한 파킨슨병 및 이상운동질환 학회가 있습니다. 여기 쳐보, 쳐보시면은 본인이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아들이, 자식들이나 며느리를 시켜가지고 여기 한번 들어가 봐라 해가지고 들어가면은 첫 화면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환자 가족을 위한 공간을 이렇게 딱 준비를 해놨고요. 여기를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질환정보, 안내책자, 동영상 강의, 뭐 논평, 그 다음에 공개 강좌, 병원 검색, 우리 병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털 자료, 관련 도서까지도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싶으시거나 오늘 들으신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찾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이 위에 파킨슨병 및 이상운동질환 학회를 적으셔가지고 한번 찾아서 보시길 바랍니다.